오늘은 구월 이십오일 월요일, 음력으로는 팔월 십일일 병술일이니까요. 개날입니다. 무더운 여름날 산에서 그 토끼를 쫓는 붉은 적구의 날입니다. 오행상 병술은 천간과 지지에서 불과 흙이 오는 상생관계입니다. 천간과 지지가 이렇게 그 음기운 없이 그 양기운 일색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. 이런 탓에 그 기운이 강하게 또 밖으로 드러날 수밖에 없습니다. 병술의 기운은 그 활동지향의 기운입니다. 행동이 늘 앞서는 그 행동지향의 기운입니다. 어려운 일을 보면 또 내 일처럼 도와주려고 하는 그런 기운이기도 합니다. 이리저리 그 이해타산에 얽혀서 재거나 또 계산하지 않고 옳다고 생각되는 그 명분 앞에서는 항상 그 행동부터 하고 보는 그런 그 호탕한 기운입니다. 때로는 그 이런 기운이 또 무모함으로도 또 비추어질 수 있습니다. 그만큼 그 강한 의협심과 정의감 때문에 또 능력의 그 버거운 일 앞에서는 근심과 걱정을 또 초래하기도 합니다. 이런 그 병술의 일진을 그 돈복 터지는 그 일진으로 만들어주기 위해서 우리는 또 간단한 이날에 어울리는 그 풍수적인 조치를 취해줄 필요가 있습니다. 음기운 없이 잔뜩 이렇게 그 건조해져 있는 이런 환경에서는 물의 암시를 통해서 메마르기만 한 이런 그 양기운 일색의 환경을 보완을 해주게 된다면 이때 그 돈복 터지는 그 환경으로 조성이 될 것입니다. 이날 그 여러분들께서는 그 집의 구역 가운데 그 물의 구역이 있습니다. 바로 그 집안 구역에서 그 북쪽 구역에 여러분들께서 정갈하게 받은 그 물그릇을 놓아주시고요. 이날만큼은 그 물그릇 옆에 돈자석 역할을 해줄 수 있는 것들, 예를 들어 그 꿀병이나 설탕, 초콜릿, 사탕 이런 것 등을 그 물그릇 옆에 함께 놓아주시는 겁니다. 돈복을 크게 부르는 아주 기가 막힌 또 풍수적인 조치가 됩니다. 수기운의 그 보충을 통해서 오행 균형을 또 가속시키게 됩니다. 오늘도 여러분들께서 이런 그 간단한 풍수적인 조치 병행하셔서요. 크게 그 돈복 터지는 또 멋진 그 월요일 보내시기 바랍니다.